반갑습니다. 푸른숲 태백산입니다. 예, 원래는 이 늦은 시간에 보통 제가 시황 체크를 하지 않는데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이 많이 걱정하고 있을 것 같아서 예, 긴급하게 방송 시황 체크합니다. 어, 먼저 보면은 지금 네 시간 봉이고요. 비트코인의 움직임 자체가 기존의 박스권에서 움직였던 요 사만 불 이상 움직임에서 예, 한 시 부근이죠. 딱 나스닥이 무너지는 순간에 같이 비트코인도 무너졌습니다. 어, 네 시간 봉 기준으로 요 정도의 하락폭이라고 하면 아마 체감상으로는 분당, 분봉으로 봤을 때는 많이 크게 급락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행히도 삼십사, 삼만 사천 불 이상에서 한번 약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전체적으로 추세선 자체는 큰 하락세를 못 벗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체적인 흐름에서는 이 큰 하락세를 벗어나주는가에 대해서 먼저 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아직까지는 지금 말씀드렸던 거랑 동일하게 이 흐름을 계속 끊어가는 그 반등이 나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체에서는 매수를 섣불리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해당 요 박스 부분에서 이 삼만 오천 불을 지켜내주는가를 한번 지켜봐야 되고요. 마지노선으로 사신 삼만 사천 불을 지켜내주는 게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 만약에 이것보다 더 떨어졌을 때는 현재 상황에서는 이 이하 금액대인 이만 팔천 불 라인업이 시즌 막바지 금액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사실상 지금 주봉 상태로 봤을 때는 사실 비트코인의 움직임 자체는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닙니다. 기존에 예, 긴 시간 동안 횡보 기간이 있었고 지금 상승 추세가 나온 다음 한 번에 조정, 그리고 다시 한번 신고가를 뚫어주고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온 상황인데요. 만약에 오십 일 이평선과 이백 일 이평선, 오십 일 이평선 기준으로 한번 지금 깨진 상황이고 이백 일 이평선 아직 위에서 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대까지 내려온다라고 하면 매수 적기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기관 투자자의 대부분의 평단가가 현재 삼만 오천 불 라인과 삼만 원 라인대 사이인데요. 어, 지금 엘살바도르 같은 경우는 지금 사백십 비트를 추가로 매수했습니다. 아마 삼만 칠천 달러 부근에서 매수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정확하게 삼만 육천 달러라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법정화폐로 채택한 이후로부터 지속적으로 매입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기관 매수자들도 지금 삼만 불에서 삼만 오천 불 사이에서 대부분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어, 개인 투자자분들이 지금 많이 패닉 셀을 하고 있다라고 보입니다. 어, 다행히도 아직 기관 투자자들은 크게 물량을 던진 흐름은 보이진 않고요. 지갑 추적 같은 경우도 크게 지금 떨어져 있지는 않습니다.
어, 그 코인베이스 상황을 봐도 시가총액이 대략 비트코인만 한 천사백억 정도가 날아간 상황인데요. 보게 되면 비트코인도 지금 갭이 많이 내려갔죠. 추가적으로 이더리움과 나머지 테더부터 시작해서 대부분 시총이 내려갔는데 현재 비엔비 코인, 네, 스테이블 코인으로도 많이 불리는 코인 계열들도 많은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엔에프티의 대표주였던 솔라나도 지금 이십 퍼센트 정도가 빠지면서 시장에서 좀 위축되는 투심을 좀 더 자극하는 부분이 되고 있고요. 테라들도 요즘 많이 올라갔다가 지금 조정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시총 이십 권 이, 이상에서도 종목들 이렇게 많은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조, 지금 위치에서는 크게 섣불리 투자를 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리며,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흐름을 봤을 때 네 시간 봉을 먼저 보게 되면 아, 네, 하락세가 깊죠. 그리고 지금 기존 전고점 대비해서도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간 단위를 봤을 때는 상당히 아직 그 이백일 이평선은 위에서 놀고 있지만 이 오십일 이평선을 깨줬다라는 거가 조금 마음 아픈 상황인데요. 사실 오십일 이평선을 깼을 때는 기존 과거와 차트와 동일하게도 깨졌을 때 하락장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 오월일 때도 한번 보게 되면 이십일 년 오월 부근일 때 체크를 해보면 해당 부근에서 예, 오, 이평선을 깨고 내려왔을 때 이렇게 깨고 내려왔을 때 부분에서 네, 하락장이 시작되었다라고들 많이 얘기합니다. 하지만 이백일 이평선 위에서 놀아주면서 결국에는 상방 추세로 돌아왔고 현재도 다시 한번 이평선 깨고 아래로 내려왔지만 이 이상 움직임을 계속 지켜봐야 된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거래대금 같은 경우에는 주말 장 돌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많이 나왔죠. 즉 매도세가 많이 나왔다라고 보여지고요. 리플 같은 경우에도 단기적으로 대략 천 원대에서 놀았던 코인이 지금 칠백 원대 이하까지, 즉 그때 에스이씨 발표 거절된 것, 된 것보다 더 많이 떨어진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과 비트코인도 지금 되게 매력적인 금액으로 형성되어 있지만 아직까지는 시장의 움직임을 보고 선택해 주시는 게 좋다라는 거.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도 코스피가 이천팔백 선이 무너졌고요. 어, 미증시도 에스앤피 지수도 지금 많이 빠져있는 상태고 테슬라 그리고 아마존, 넷플릭스 등 기술주라고 미래의 가치 투자의 미래 기술주들이 대부분 오 퍼센트 이상의 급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애플 같은 경우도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 넷플릭스 성과도 좋은 상황이지만 시장 자체가 기술주에서 많이 빠지고 있다라는 점, 이 부분은 이제 기술주가 동반된 코인 시장도 당연히 어쩔 수 없이 맞이하게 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변동성이 큰 만큼 시장 흐름도 이제 급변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자, 낫습니다. 그럴 경우에 이제 한 달봉을 봤을 때 이제 기준을 좀 다시 잡아주시는 게 좋고요. 현재 해당 기준으로 월봉상 기준을 봤을 때 기존에 이십일 년 사월부터 하락장이 시작됐던 흐름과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당 차트를 보고 쌍봉 고점이다 라고 많이 얘기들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예, 김치 프리미엄이 대략 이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 꼈었던 때와 시기와는 다르기 때문에 현재 시기에서는 관망 위주로 해주시면서 코인이 혹시 물려있는 금액이 있다라고 하면 흐름이 차고 올라가는 시기일 때 구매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상 포인트로 잡고 있는 거는 현재 시기가 아닌 지금 흐름 부분은 아래쪽에 네, 보여드리면 대략 사천 불 이 라인에 삼천오백만 원 선과 삼천팔백만 원 선 지지 라인이 구축되어 있고요. 삼천팔백만 원 선 라인이 대략적으로 삼만 오천 불에 아까 안내드렸던 마지노선이라고 불려지는 이제 이천팔, 이만 팔천 라인과 이만 구천 라인입니다. 사실상 제일 좋은 그림은 이만 구천 라인을 찍지 않는 게 좋습니다. 예, 몸통 부분이 일봉 마감 시 몸통이 걸치지 않는 게 가장 좋고요. 밑꼬리를 달고 올라오는 건 상관이 없으나 일봉의 몸통이 거치게 되면은 사실상 시장에서는 크게 투심을 받지 않는 한 큰 상승은 보기 어렵다라고 보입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긴급하게 브리핑을 해드리기 위해서 잠깐 영상을 제작을 했고요. 내일자 다시 한 번 더 체크해서 시황 체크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러한 해당 긴급한 정보나 매순간 대응하기 힘들다라고 했을 때는 저희 유튜브 채널에 보시고 무료 통화방 또는 텔레그램 통해서 정보 긴급하게 받길 바라시면서 투자자들 마음 조금 더 여유 가지시고 너무나 큰 하락에 네, 지금 정신 없으실 건데 암호화폐 시장 자체는 위아래 등락폭 오십 퍼센트는 기본으로 원래 가지고 있는 코인 자산입니다. 어, 코인만 무너진 게 아니라 자산 가치가 같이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금리 인상에 대한 긴축 정책 그리고 이 공포심으로 인한 투심이 내려가면서 예, 지금 패닉 셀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큰 기관 손들과 투자 그리고 투심들 그리고 기관의 매입 금액들이 상당합니다. 이 시장이 쉽게 무너지지 않는 시장이기 때문에 내가 투자한 코인에 대해서 한 번 더 재점검하는 시기를 가지시면서 한 번 더 포트폴리오 정리하시고 현금 보유하신 분들은 한 번 더 저점 갱신이 들어가고 저희가 안내 드릴 타이밍에 매수하셔서 좋은 수익 날 수 있도록 하길 바랍니다. 네, 푸른숲 태백산이었습니다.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